번째 이슈는요, 안세영 선수 관련된 이슈를 잠깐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뭐 올림픽 관련해가지고 배드민턴 협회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안세영 선수가 금메달 따고 나서 사실은 거의 뭐 폭탄 발언을 했죠. 그러니까 배드민턴 협회와 관련된 비판적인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관계된 기사들이 많이 나왔어요. 주로 배드민턴 협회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안세영 선수가 입장이 나왔죠. 그러니까 정확한 입장은 올림픽 끝난 다음에 내겠다. 그런데 지금 어저께 한국에 들어왔잖아요. 들어오고 나서 무슨 말을 할지 알았는데 사실은 별말 없이 그냥 떠났고 공항에서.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입장이 나왔는데 어떤 입장이 나왔냐? 그냥 동료 축하받았어야 될 그런 동료 선수들한테 죄송하다. 올림픽 끝난 다음에 입장을 내겠다. 뭐 그런 입장을 오늘 소셜미디어에 올렸습니다. 기사 한번 볼까요? 안세영 선수가 오늘 본인의 소셜미디어에 제 이야기로 많은 분들을 놀라게 해 마음이 매우 무겁다. 특히 수많은 노력 끝에 올림픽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에게 가장 죄송하다. 제 발언으로 축하와 영광을 마음껏 누리셔야 할 순간들이 해일처럼 모든 것을 덮어버리게 됐다. 선수들에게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을 전한다. 제 생각과 입장은 올림픽 경기가 끝나고 모든 선수들이 충분히 축하를 받은 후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입장이 나왔어요. 사실 근데 우리가 아직 정확하게 모르니까 안세영 선수가 이야기했던 거는 대부분 배드민턴 협회와 관련된 이야기였는데 배드민턴 협회가 과연 그렇게 잘못 운영을 했었는가, 선수들에 대해서 그렇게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지원하지 못했는가, 그건 모르죠. 이거는 좀 조사를 해봐야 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안세영 선수와 배드민턴 협회 사이에 누가 옳고 그르다를 뭐 말하고 싶지도 않아요. 좀 더 정확하게 지켜봐야겠지, 서로의 입장을. 그런데 제가 이상한 건 뭐냐면 안세영 선수가 왜 사과를 하지? 응? 본인은 본인이 이제 협회로부터 부상을 입었을 때 제대로 지원받지 못하고 이렇게 좀 강제적으로 출전 강요받고 그래서 선수 생활 위기를 느꼈고 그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이걸 왜 지금 해? 아니 지금 아니면 들었겠습니까? 본인 말대로 7년간 이를 악물고 경기를 했고 금메달을 땄잖아요. 그리고 지금 그 기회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목을 한 거지.
저는 뭐 안세영 선수가 금메달 따고 나서 그 자리에서 이런 말 뭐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아니, 하면 어때? 하면 어때? 가장 사실은 하고 싶었던 말을 본인이 금메달을 따고 많은 사람들이 집중할 때 한 거 뭐가 문제입니까? 그런데 오늘 사과한 내용을 보니까 아마 주변에서 너 때문에 올림픽 분위기가 망쳤다. 지금 축제 분위기였는데 네가 그 축제 현장에 이 찬물을 막 고춧가루를 뿌려버렸다. 누가 이렇게 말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수많은 노력 끝에 올림픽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에게 가장 죄송하다. 아니 왜? 아니 안세영 선수 때문에 올림픽 분위기가 망가졌어요? 아니 안세영 선수 때문에 다른 운동선수들의 이런 내용들, 노력들이 지금 뭐 묻혔습니까? 전 그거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럼 도대체 주변에서 어떤 이야기가 있었나? 지난 한 이틀 동안 주변에서 엄청 많은 사람들이 뭔가 이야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우선 뭐 배드민턴 협회가 뭐 제대로 했냐 못했냐 그걸 따지기 전에 최소한 배드민턴 협회하고 또 배드민턴 이런 선배라고 하는 방수현 씨가 96년도에 애틀랜타 올림픽에서 금메달 딴 테니스, 배드민턴 하면은 뭐 방수현 딱 대선배 아닙니까? 이런 선배들의 태도가 나는 오히려 굉장히 문제다 생각이 들어요. 안세영 선수하고 배드민턴 협회 누가 자잘못 떠나기 전에 이런 문제가 났을 때 이런 걸 그냥 쉬쉬하고, 야, 왜 하필이면 지금 얘기해, 나중에 얘기해야지, 이렇게 말하는 이런 방수현 같은 선수들 있잖아요. 이런 선수들은요, 나는 정말 선배로서 이 자격도 없는 인간이라 생각해요. 예? 아, 난 정말 짜증이 나더라고. 이 방수현 씨가 어저께 YTN 나와갖고 인터뷰를 했어요. 인터뷰 나와서 안세영 선수한테 실망스럽다고. 뭐라고 얘기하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협회나 시스템 이런 것들이 조금 변해야 되는 건 맞지만 안 선수 혼자 본인이 혼자 금메달을 이뤄낸 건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안세영 선수가 이 배드민턴 협회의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한 거, 아, 그거 문제 있지. 아, 문제 있는 거 맞아. 근데 조금 변화해야 돼. 그러니까 방수현이 볼 때는 배드민턴 협회가 그렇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니죠. 이건 내가 봤을 때 너무 당연한 거야. 근데 요새 애들은 너무 심지가 약해. 너무 이기적이야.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협회 문제 있는 거 그건 개선하면 돼.
개선이 안 되고 있잖아. 아니, 한 선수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금메달 딴 다음에 그 자리에서 사실은 이런 폭로를 할 때 이게 쉬운 게 아닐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거를 좀 진지하게 받아들여야지. 아니, 20년 선배라는 년이 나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뭡니까? 아, 뭐 시스템 문제 있겠지. 그럼 그거는 개선하면 되는 문제야. 근데 문제는 네가 먼저 너를 도와줬던, 열심히 해줬던 분들에게 먼저 감사하다고 하고 금메달 리스트로서의 모든 것들을 다 즐긴 뒤에 마음에 품고 있던 걸 잘 정리가 된 상황에서 협회와 얘기했으면 좋았을 텐데 안타깝다. 배드민턴 혼자 하는 운동 아니야. 뭐라고 하냐? 저는 안 선수가 어렸을 때부터 협회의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다고 생각한다. 안 선수가 금메달을 딴 지금 이 상황에서 협회에 아쉬워서 본인이 은퇴는 아니지만 같이 갈 수 없겠다고 공식적인 데서, 그리고 올림픽 금메달을 따자마자 깊은 중에 이렇게 말했다는 게 조금 안타깝고 뭐 실망스럽다. 그래서 어떤 얘기 하냐면 자기도 과거에 부상을 입었지만 뭐 경기를 치렀고 선수들은 너무 이게 당연한 것처럼, 지금 제가 여기 인터뷰 내용 중에서 빠져 있는데 여기 어떤 내용이냐, 이런 게 있네요. 뭐라고 하냐면 그 부상과 관련해 가지고 여기 없네요. 뭐가 있냐면은 자기도 지금 안세영 선수가 부상당했을 때 협회가 너무 강제적으로 출전을 시켜가지고 굉장히 어려웠다는 얘기 하니까 방수현도 아, 우리 때도 그랬어. 나도 부상당했지만 그때 이거를 이를 악물고 참고 경기했어. 다 그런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아, 이게 맞는 얘기인가? 맞는 얘기예요? 아니, 방수현 씨가 메달을 딴 게요, 20년 전이에요. 20년 전. 지금부터 20년 전. 그럼 방수현 씨는 지금 20년 전 본인이 그 뭡니까? 운동하던 시절 있잖아요. 그걸 이야기하면서 야, 우리 때도 그랬어. 우리 때는 다 참았어, 이런 거. 아, 뭐 그 정도 갖고 그래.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야, 이게 맞나? 어? 아니, 꼭 스포츠 분야, 배드민턴 분야뿐만이 아니라 다른 스포츠도 그렇고 스포츠가 아니더라도 뭐 군대라든가 아니면 직장이라든가 어떤 사회에서도 20년 전 선배들이 야, 20년 전에 우리 그렇게 했어. 근데 뭘 지금 갖고 징징거리니. 20년 전에 우리 회사에서 근무 시간 이외에도 밤 11시까지 12시까지 수당 없이 그냥 일하고 그랬어. 근데 왜 요새 애들은 왜 이렇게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이렇게 불만이 많아? 이렇게 말합니까? 이런 말 못해요. 어떤 분야에서도.
아니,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스포츠계는 달라요? 그러면 배드민턴 협회만 이렇고 다른 데도 마찬가지입니까? 다른 데도 다 배드민턴 협회처럼 지금 다 이런 마인드예요 지금? 야, 몰라. 안세영 선수가 했던 이 말이 얼만큼 진실이고 얼만큼 억울한 건지, 그 배드민턴 협회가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최소한 이런 문제가 터졌을 때 후배 선수가 겨우 22살의 후배 선수가 이렇게 어려움과 이런 문제가 있다라고 나름대로 용기 내서 말한 거거든요. 이런 문제가 터졌을 때 배드민턴계의 나름대로 대선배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방송에서 안세영 지금 이렇게 말할 때냐, 우리 때는 안 그랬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습니까? 저는 오히려 방수현 선수 같은 사람들이 미안해야 돼요. 이를 불문하고, 아, 우리 같은 선배가 후배들을 위해서 시스템을 잘 갖추도록 노력했어야 되는데 우리가 중간에 역할을 못했구나, 미안하고 반성해야지. 어디서 이런 씨발 꼰대질을 하고 있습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변화가 없는 거예요. 이런 것들 때문에 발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난 방수현 씨의 이런 발언은 굉장히 문제가 많다. 그리고 저는 배드민턴 협회가 문제가 많다는 거를 어떻게 느꼈냐면은, 이 회장, 김택규 배드민턴 협회 회장입니다. 나이가 많지도 않아. 57살. 그런데 이 회장이 안세영 선수가 이렇게 발언하고 나서 열받았나 봐. 열받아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선수단보다 먼저 그냥 한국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그냥. 기사들을 보니까 원래 같이 들어오나 보죠? 근데 혼자 그냥 들어와 버렸어. 이것도 문제가 많지요. 나이 처먹고. 지들 말로는 자기들은 억울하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안세영 선수 말 잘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협회 어른답게 행동하던가. 근데 지 열받았다고 선수들 그냥 놔두고 지 먼저 그냥 들어와 버렸어. 이런 태도가 옳아요? 근데 들어와갖고 인터뷰했는데 이건 더 충격이에요. 뭐라고 하냐? 기사가 물어봤어요. 안세영 선수에 의하면 협회와 이전부터 갈등이 있었다고 들었다 하니까 이 회장이라는 사람 뭐라고 하냐? 아, 나는 안세영 선수와 갈등이 있었던 적이 없다 다 그래요. 그럼 기자가 하는 말이, 아니 회장님이 있다는 게 아니고 협회가 선수와 갈등이 있었다고 한다 물어보니까 이 회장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하냐? 황당해. 아, 내가 협회장인데 협회면은 내가 협회지 누구냐 이러고 있어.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안세영 선수 같은 경우는 이 김택규 회장을 막 지목하면서 회장의 문제다 이런 말 한 적 없거든요. 협회에 대한 비판을 한 거야. 그 기자들이 협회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물어보니까, 아니 내가 회장이고 그러면 내가 협회지. 그러면 안세영은 결국 나를 공격한 거야. 그럼 그러고 있는 거예요. 아, 이런 식의 인식이 맞아요? 만약에 이런 식의 인식이 맞다면은 이 협회는 문제가 있는 거죠. 왜? 아니 회장이 하는 말이 내가 곧 협회다 그거 아니야. 어? 짐이 곧 국가다 뭐 그런 거야? 내가 곧 협회야. 그 말은 이 협회가 얼마나 협회장 사적으로, 아니 개인적으로 독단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는지 그 단면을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본인이 인정하는 거지. 내가 협회라고. 왜 네가 협회야? 본인은 그냥 협회장이지. 협회장이 협회입니까? 아니 얼마나 협회를 지 멋대로 운영을 했으면 이런 마인드가 있어요? 아, 그래서 저는 안세영 선수의 말이 얼마큼 옳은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이 문제가 터졌을 때 주변 사람들의 반응, 아까 방수현 선수의 이런 말도 안 되는 조언도 웃기고, 협회장이라는 사람이 혼자 들어와서 내가 곧 협회다, 안세영이 협회를 공격한 거는 나를 공격한 거다라는 이 태도, 이런 태도가 얼마나 웃깁니까? 전 그래서 딴 거 볼 필요도 없어. 이런 거 봤을 때도 아, 이 협회가 정상은 아니구나. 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진짜로 그 협회가 문제가 많은 게, 이 협회가 안세영 선수의 이 비판에 대해서 입장문이 나왔죠. 입장문이 나왔는데 그 입장문에 어떤 내용이 있냐? 입장문 내용이 그런 거예요. 안세영 선수가 너무 많은 걸 요구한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다른 선수들하고 똑같이 대했는데 안세영 선수가 너무 요구하는 게 많고 과도하기 때문에 거의 문제라는 식이거든요. 우리는 할 만큼 했다. 할 만큼 했는데 이 협회에서 뭐라고 말하냐? 안세영이 손흥민, 김연아에 맞춰진 눈높이가 기준이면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겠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안세영 지가 무슨 손흥민, 김연아인지 알아. 비아냥거리는 거야. 이게 비아냥거리는 거죠. 아니 이게 협회의 공식 입장문에 나올 문구입니까 이게? 아니 손흥민, 김연아 아니면은 다른 선수들은 뭐 그냥 협회에서 시키는 대로 하라는 거야 그냥? 아니 갑자기 손흥민, 김연아가 왜 나옵니까?
안세영 선수가 뭐 요구한 게 많이 있나 봐요. 뭐 발목을 부상을 당하자마자 대표팀 코칭 스태프, 의료진에게 얘기했으나 전력이 노출될 수 있으니 그냥 가만히 조용히 있으라고 협회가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동생이 이걸 보고 정말 아니다 싶어갖고 부모님과 선수팀에 알린 뒤 한의사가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협회가 볼 때는 한의사 안세영 선수를 위해서 한의사 파견한 거 이게 부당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 또 안세영 측에서 기존 후원사가 신발을 줬는데 그 신발이 선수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 그래갖고 다른 신발 신겠다고 했대요. 또 컨디션 관리를 위해서 이코노미가 아니고 비즈니스석 달라고 했대. 그런 것 때문에 안세영 선수 측에서 뭐 불만이 있었나 보죠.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협회가 하는 말은 그런 건 특혜다. 그래서 다 들어줄 수가 없다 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 그러면 논쟁할 수 있지. 야, 다른 사람들 이코노미 타는데 너만 비즈니스 줄 수 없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뭘. 근데 문제는 마지막에 이런 말 못하라 합니까? 야, 손흥민, 김연아가 아니야, 너는. 왜 너가 손흥민, 김연아 같은 대우를 받으려고 그래? 그런 눈높이로 네가 바라보면은 다 불만이겠지. 한마디로 지금 배드민턴 협회는 안세영 선수가 기고만장해갖고 지가 무슨 손흥민, 김연아급 되는 것처럼 과도하게 지금 뭔가를 요구하고 있다. 그런 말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야, 이걸 보면서 저는 야, 대한민국 이 엘리트, 이 낡은 엘리트 교육의 폐해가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게 아닌가. 체육협회가 갖고 있는 이 권위주의. 우리는 엘리트 교육하면서 딱 떠오르는 게 뭐냐면 학생들, 잘하는 선수들 뭐 뽑아가지고 거기에만 집중 교육할 것도 있지만 어떻게 교육합니까? 이 두들겨 패는 거. 체육하는 선수들 보면은 교육할 때 군기 뭐 그런 거 중요하다고 해갖고 체육 선수들 코치들이 몽둥이 많이 들잖아요, 예전에. 근데 거의 그런 마인드인 거야 지금요. 벌써 시대가 지금 어떤 시대인데. 아, 참 제가 스포츠에 별로 관심도 없지만 최소한 요번에 그 안세영 선수가 뭔가 이런 배드민턴 협회에 대한 이 불만, 이 시스템의 불만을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그거에 대해서 반응하는 이 배드민턴계의 선배 방수현 같은 선수들의 반응, 협회의 공식 반응을 보고 굉장히 유감이다. 이게 뭐냐 이게. 20년째 우리는 20년 전에 우리도 이랬어. 뭘 이거 갖고 그래. 그런 낡은 사고.
문제가 많다. 이런 식의 사고면요, 야, 대한민국은 끝장난 거예요. 배드민턴계에서 이 낡은 선배들, 이 낡은 협회가 이런 생각하고 있으니까 문제가 있는데, 이런 사고를 가지고 만약에 정치인들이 정치를 하고 공무원들이 지금 공무를 수행하고 있다. 그럼 이 대한민국이 멀쩡하겠습니까? 기업 오너들이 야, 20년 전에는 이렇게 일했어 라고 하면서 기업을 운영하면 이 기업이 제대로 돌아가겠어요? 방수현 같은 이 선배라든가 아니면 지금 배드민턴 협회 이 회장 같은 사람들은요, 이제는 나오면 안 돼요. 창피해, 창피해. 이게 뭐야? 그래서 좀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첫 번째 이슈로 간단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아우, 너무 오래 했네요. 예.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이슈는 안세영 선수가 오늘 갑자기 사과를 해가지고, 왜 사과를 할까? 본인이 사과할 이유가 없는데, 그런 마음이 들어갖고 첫 번째 이슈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오늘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